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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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파스타 만들기 제삼 탄, 그 중에서도 첫 번째 편이고요. 필링 파스타를 만들 겁니다. 오늘 만들 파스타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카라멜레, 두 번째 라비올로네, 세 번째 카펠라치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만들 소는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리코타 치즈를 사용하고 또 호박을 사용할 건데요. 소금 간, 후추, 그리고 레몬 zest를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치즈를 좀 갈고 나서 호박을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마-, 소를 만들게 되면은 호박으로만 또 만들 수 있지만요. 치즈를 넣어서 좀 더 치즈의 그 맛도 나고 레몬 zest의 상큼함과 또 호박의 달콤함 여러 가지를 다 맛볼 수 있으십니다. 첫 번째 만들 건 카라멜레라는 파스타입니다. 사탕이란 뜻을 가진 파스타고요. 그래서 소를 주-, 넣어 주실 때 저렇게 길게 모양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사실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제가 가장 익숙한 방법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소를 가운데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동봉을 해주신 다음에 양옆을 핀치해 주셔서 만드는 파스타입니다. 사탕처럼 생겼죠? 두 번째 파스타는 라비올로네입니다. 라비올로네는 계란 노른자 하나가 몽땅 다 들어가는 파스타예요. 그래서 계란 노른자를 고정해 주기 위해서 먼저 솔을 이용해서 우물 모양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먼저 링커터를 사용해서 크기를 재줬고요. 제가 만들었던 솔을 사용해서 저렇게 우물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저 소는 저는 따로 파이핑백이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지퍼백을 사용했습니다. 저 우물 모양을 만들어 주실 때 충분히 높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 처음에 바깥쪽에서 시작해서 안쪽으로 조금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계란 노른자를 넣어 줬을 때 충분히 잘 고정될 수 있게 높이와 두께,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만들어 주시면 가장 좋고요. 그러고 나서는 다른 파스타 시트를 붙여줄 겁니다. 파스타 시트를 붙여 주실 때는 계란 물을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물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파스타 시트를 붙여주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 공기를 빼주시는 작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파스타, 필링 파스타를 특히 만드실 때는 공기를 항상 다 빼주셔야 되는데 그 과정이 왜 중요하냐? 파스타가 익을 때 공기가 들어가 있으면 그 파스타가 다 완전히 물에 잠기지 않게 돼서 골고루 익지 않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공기방울이 생기면 파스타가 익는 과정에서 물 안에서 터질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집니다. 그럼 우리가 안에 있는 소들이 다 빠져나오고 특별히 이런 계란이 들어간 거는 그 속에서 더 overcooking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공기를 빼주는 작업을 항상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기를 완벽히 뺄 순 없지만 최대한 빼주시고 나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파스타 모양도 예쁘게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링커터로 어, 잘랐고요. 원래는 업장에서 만들다고 한다면 한번 여러 개를 만들겠지만 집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씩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거는 굉장히 연약한 파스타예요. 그래서 어, 밑에 붙은 거를 빼주실 때도 밀가루를 좀 이용하시고 저런 팔렛 나이프를 사용하셔서 최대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망가지지 않게 조심해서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계란 노른자 살짝 보이죠? 이게 라비올로네라는 파스타입니다. 세 번째, 오늘 마지막으로 만들 파스타는 카펠라치라는 파스타입니다. 어, 카펠라치라는 파스타는 음, 토틀리니랑 좀 비슷한 모양의 파스타인데요. 먼저 정사각형으로 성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사이즈를 좀 좋아해서 이건 작게 만들었는데요. 어떤 사이즈를 하시던 다 상관없고 또 저렇게 모양을 안 내셔도 상관없고요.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저거를 이제 세모 모양으로 대각선에서 대각선으로 접을 건데, 그 대각선으로 접을 때 모양이 정사각형으로 일정하지 않다고 한다면 모양이 좀 어긋나거나 제대로 맞물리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세모 모양으로 접는 것을 염두에 두셔서 그렇게 정사각형으로 잘 잘라 주시면 되겠고요. 먼저 저렇게 모양을 다 잡아주시고 나서 저는 성형을 할 겁니다. 그거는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렇게 모양을 다 잡아주시고 성형을 하시는 게 더 편하시겠죠. 자, 모양을 다 잡아주시고 나면 저처럼 검지나 또 본인이 편한 손가락을 사용하셔서 살짝 안쪽으로 솔을 넣어주시고 모양을 잡을 거예요. 다시 보시면 살짝 눌러주죠. 그 다음에 모양을 잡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이쁜 모양의 카펠라치 파스타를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너무 깊게 눌러주실 필요는 없고요. 살짝 눌러만 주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 파스타 만들어 봤는데요. 카라멜레, 라비올로네, 카펠라치. 다음 이 탄에서 또 더 많은 파스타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